안녕하십니까. 쩡서기TV 쩡석입니다. 오늘은 다름 아니라 요번에 연세대에서 졸업하고 요번에 기아타이거즈 2차 6라운드에 지명된 백도렬 선수에 대해서 좀 알아보죠. 백도렬 선수 하면은 여러분들 2차 6라운드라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이 선수가 지명된지도 모를 수 있는 기아타이거즈 팬분들도 계신데 성장 가능성과 갭파워가 상당히 좋은 선수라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려요. 이 선수는 1999년 그리고 배재고 연세대 출신입니다. 그래서 대학 졸업반 출신이라 나이가 다른 친구들보다 4년 더 많지요. 4년 더 많고 185에 181에 85kg. 그리고 외야수면서 우투 좌타. 그리고 요번에 기아타이거즈에서 2차 6라운드에 뽑았는데 제가 봐서는 외야 측정감으로 뽑은 선수예요. 측정감으로 뽑은 선수고 또한 대학교 대졸 출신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뭐 부상 공백이라든가 부진 공백이 생기면 아무래도 바로 투입할 수 있는 그런 선수라 보입니다. 이 선수는 대학교 4년 학년 동안 기록이 총 3할 1푼 8리, 386타수 61안타죠. 그리고 구도로 OPS는 0.960. 연세대학교 야구선수로서 2022년 KBO 리그 신인 드래프트 2차 6라운드 55순위로 기아타이거즈의 지명을 받은 그런 선수입니다. 이 선수의 아마 시절 때 기록을 보고 아마 시절 때는 배재고를 졸업하면서 연세대에 진학을 했어요. 그러면서 1학년 때부터 3학년 때까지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이면서 지명 가능성을 상당히 높인 그런 선수입니다. 하지만 졸업반인 4학년 이후에 부상하고 부진이 막 겹치고 또한 그러면서 전국대에서도 뭐 실망스러운 모습을 계속해서 보였죠. 하지만 드래프트 마지막 이 선수가 전국대회였던 대통령기 4강전에서 영남도전에서 시즌 마수거리 홈런을 기록하면서 또한 결승전의 라이벌 고려대와의 경기에서 마지막 그 결승전이었죠. 대학 최고로 평가받는 박동수에게 9회 말 투아웃에서 역전 3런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를 고려대를 우승으로, 연세대를 우승으로 이끌었고 이 덕분에 외야 거포로 노리던 기아 타이거즈의 눈에 들어서 6라운드 지명을 받게 된 그런 선수예요. 이 선수가 U리그에서의 부진 그리고 또 전국대 왕중왕전에서 부상이 겹친 데다가 1회전 라이벌 고려대를 상대로 6대4 지면서 탈락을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전국대회에서는 코로나19 여파로 자가격리되면서 어떤 대회가 불참이 되면서 전국대회에서 보여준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가 지명이 불투명하게 되었고 마지막 세 번째 전국대회인 대통령기에서 초반 두 경기를 무안타로 부진했으나 16강전이죠. 신성대전부터 안타가 계속해서 터지면서 이 선수가 프로 스카우터들 눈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10월 7일에 기아 타이거즈의 계약금 5천만 원의 입단 계약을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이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을 보자면은 배트 스피드를 중요하게 여기는 기아 스카우터들의 드래프트의 기호에 딱 알맞는 선수이고, 배트 스피드가 굉장히 빠르고 갭 파워에 있어서 외야 중장거리로 공을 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향후 거포로서의 성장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 선수는 주 포지션은 좌익수하고 우익수예요. 이 선수는 좌타자이면서 코너 외야수로 주로 출전을 한 선수며 대학교 때 얘기입니다. 호쾌한 스윙 타자고 1학년 때부터 꾸준히 출전하면서 2020년에는 3할 5푼 3리의 고타율을 보여주었고, 딱 18개의 타점을 보여주면서 찬스에 강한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백도렬은 컨택 능력이 좋은 타자고 타구는 주로 우중간에 형성되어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이 선수의 데이터를 보자면 타구 스피드가 준수하면서 평균 타구 발사 속도는 23.3도에서 형성되며 레벨 스윙에 가까운 스윙을 보이면서 타구는 라인 드라이브 타구가 많았습니다. 좌중간 타구는 발사 각도나 스피드가 아쉬운 모습이었다. 이렇게 scouting report에는 나와 있어요. 일단 수비는 강한 송구를 할 수 있는 어깨를 가졌으며 좋은 타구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수비 범위 분야에서는 보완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scouting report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주루는 상대 선수에는 베이스를 더 할 수 있는 과감한 모습을 보이지만 팀 사정상 도루를 많이 시도하지는 않았다라고 나와 있고요. 이 선수는 중장거리로 타구를 보낼 수 있는 코너 외야수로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홈런 개수이다. 파워가 홈런 타자에게는 조금 약해, 홈런 타자라고 불리기는 조금 약해서 보완이 필요하다고 한다. 하지만 빠른 배트 스피드를 가진 선수로 좋은 컨택 능력을 가진 선수고 올해 파워와 밀어치는 능력을 보완한다면 매력적인 좌타자 코너 외야수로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점쳐지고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앞으로 지금 기아 타이거즈의 외야수 쪽에 지금 좋은 타격 능력을 가진 선수가 이번에 이제 나성범 선수를 영입하면서 어느 정도 보완이 됐지만, 지금 최형우 선수도 나이가 저희 이제 40이 다 됐고, 거기다 나지완 선수도 나이가 38이고, 또한 지금 신진 타자인 뭐 이창진이라든가 김호령 선수는 아무래도 타격적인 능력은 좀 떨어지고, 또한 요번에 영입한 고영욱 선수죠? 고영욱이 아닌가? 네, 하여튼 네, 요번에 영입한 여러 선수들 보면은 아직까지 타격력, 나성범 선수를 제외하고는 아직까지 지금 군에 가 있는 최원준 선수를 대신할 만한 선수가 아직까지 그렇게 마땅한 선수가 없어요. 요번에 이제 외국인 선수도 지명이 됐지만 외야에 뭐 외국인 선수야 뭐 한시적으로 땜빵식으로 알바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중장기적인 측면으로서는 이런 백도렬 같은 선수들이 중장거리 파워를 가진 선수들이 계속 쭉쭉 해서 컬러와야 참 기아 타이거즈의 외야 depth를 넓히는데 상당히 또한 보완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컨택 능력 좋고 지금 기아 타이거즈에서 신인들 볼 때 제일 많이 보는 게 야수들 중에서는 뭐 우선 시구 능력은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겠지만은 배트 스피드와 컨택 능력이 얼마나 좋느냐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 경우에 이 백도렬 같은 선수들이 쑥쑥 성장해 준다면 지금 외야의 부재, 또한 거포 부재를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 그런 선수입니다. 오늘은 기아 타이거즈의 2차 6라운드에 뽑힌 연세대 출신 백도렬 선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안녕.